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나입니다.
Pop it like I really should. I'm up on your mind, feeling pretty good. Don't stop it, bitch, you in my way. Thank you so
오늘은 댓글 특집 준비했어요. 그동안 유튜브에 달린 댓글들을 제가 하나하나 대답 못 해드린 게 너무 죄송해서 이렇게 댓글 특집을 준비했는데요. 그럼 어떤 댓글들이 달렸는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첫 번째 댓글은 김민형님의 댓글이에요. 언니 인스타 아이디 알려주세요. 점점점점점점점. 아이나 말디님이 Do you have an Instagram account? 자, 이걸 해석해 보자면 당신 INSTAGRAM 주소 있어요? 이거 같은데 저도 이제 영어로 대답해 드릴게요. My Instagram 아이디 is nine three dot h e e. 오케이? Thank you. 그 다음 댓글은 김예진님이 머릿결 좋으신가요? 언니 그렇게 염색하는데 머리 관리 어떻게 하세요? 저 머릿결 진짜 안 좋고 어느 정도로 안 좋냐면 미용실 가면 염색을 안 해줄 정도? 나가세요! 할 정도? 그래서 셀프로 염색을 하는데 그나마 유지하는 방법은 산성 샴푸, 산성 린스를 쓰고요. 에센스도 이번에 진짜 좋은 걸로 바꿨어요. 그런 헤어 케어 특집은 제가 따로 tutorial을 올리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쓰는 에센스는 모로칸 오일 에센스예요. 오케이? 체리쿠헤님이 레나님 혹시 일월 삼십일 때 에프엑스 콘서트 가셨어요? 키키키키키키. 아니 너무 닮은 분을 봐가지고 이러셨는데 아니요, 안 갔어요. 왜 이렇게 귀여워졌어요? 어설프게 영어하는 것도 귀엽고 하셨는데 감사합니다. 엘빈님이 레나님 질문 드릴 게 있는데 피부에 무슨 자국이 있는데 상처이신가요? 아님 베이스 화장에 자국이 난 건가요? <laughs> 하셨는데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 이렇게 파일 정도로 화장을 두껍게 하진 않고요. 엄청 어렸을 때 키우던 강아지 어, 시추 두두가 할키였어요. <laughs> 두두야, 왜 그랬어? 김민성님이 시작할 때 노래 정보 좀 알려주세요. 노래가 짱 좋아요 하셨는데 맞아요. 오프닝 노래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노래 말씀하시는 거죠. 그 빠피 뿌리뿌리삐 뿌리뿌리뿌리 <laughs> 그거 말씀하시는 거 맞죠?
Pop it like I really should.
Don't stop it. 아나마나 구치의 Pop It이에요, 여러분. 언니 클리오 킬커버 쿠션 건성이 쓰기에 어떤가요? 지속력은요? 하고 이현진님이 댓글 달아주셨는데 지속력은 아무래도 파운데이션보다는 덜하죠. 근데 쿠션 치고 진짜 지속력도 좋았고 건성이 쓰시기보다는 약간 지성분들이 쓰시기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살짝 마무리감이 매트하거든요. 어, 저는 마무리가 매트해서 좋아하는데 건성이신 분들은 음...
안 맞을 것 같아요. 정다정님이 언니 옷 아디다스 매장에서 사신 건가요? 검색해봤는데 안 나왔어요 하셨는데 고기 삼겹살 먹방에서 그 맨투맨 말씀하시는 거죠? 아디다스 맨투맨 치면 그냥 바로 앞에 나와요. 그게 인기가 많나 봐요. 그거 별로 안 예쁜데 그거 잠옷이에요. 음. 아무튼 아디다스 맨투맨 검색하면 나와요. 안현정님이 언니 안경 어디서 산 거예요? 다른 영상도 보니까 유독 안경 브랜드만 안 알려주시는 것 같아서요. 알려주고 싶었는데 신사역 지하상가에 있던 레드아이라는 액세서리 샵이었어요. 거기서 이제 급하게 안경 메이크업을 위해서 급하게 구입했던 건데 망했는지 어, 문을 닫았더라고요. 거기 이미 망했어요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대답을 못했던 거지 안 알려주고 싶었던 게 아니에요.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들? 박유진님이 레나님 그럼 이제 몇 살 되시는 거? 실례? 이러셨는데 저 스물네 살이에요. 문채선님이 뷰티학과나 유튜버를 하게 된 얘기 등 Q and A 영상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처음에는 에스엔에스를 많이 했었는데 에스엔에스에 되게 많이 물어봤었어요. 사람들이 화장법을 알려달라고. 그래서 너무 많이 물어보니까 아, 나 한번 블로그를 해볼까? 이러고 블로그를 열었어요. 근데 열심히 한 건 아니고 그냥 제 화장법 대충 올려놓고 자, 이게 내 화장법이다. 보셈 했어요. 근데 좀 인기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유튜버까지 하게 됐어요. 감격. 김예원님이 언니 저도 뷰티 쪽으로 가고 싶은데 뷰티과 가려면 어떻게 하나요? 뷰티과에 대해서는 저도 따로 어, 영상을 찍으려고 했을 정도로 할 얘기가 많았어요. 뷰티과 가려면 어떻게 하나요가 너무 질문이 막연한데 보통 이런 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이런 거 궁금해해요. 미용을 했었던 사람만 들어갈 수 있나요? 아니면 미용을 배운 적이 없으면 들어가서 좀 뒤처지나요? 실기로 들어가나요? 이런 거 많이 말씀하시는데 저는 우선 실기 안 받고요. 내신 성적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저도 뷰티과 들어가기 전에 따로 메이크업이나 헤어 같은 거 배운 적 없고요. 저 포함해서 거의 대부분의 친구들이 미용을 안 해본 친구들이 많아요. 물론 한 친구들도 있지만요. 내신 성적이나 수능 성적에 맞는 대학교 가시면 기초부터 천천히 다 알려줄 거예요. 저도 기초 막 눈썹 그리기, 파운데이션 바르기, 아이라인 그리기, 아이 홀 그리기 막 이런 기초부터 다 배웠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세요. 장가연님이 향수 뭐 쓰세요? 했는데 향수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디올 포이즌 향수예요.
음, 이게 어떤 냄새냐면 세련되고 점잖아 보이는 묵직한 향이에요. 정말 저랑 반대죠? 김소민님이 언니 렌즈 뭐예요? 하셨는데 어, 여러분 렌즈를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렌즈는 렌즈 하울 영상이 따로 있어요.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탱구님께서 전 왜 파우더를 바르면 화장도 뜨고 피부가 당기죠? 유유 파우더를 쓰면 안 되는 건가요? 하셨는데 그 메이크업 지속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저는 파우더를 항상 챙겨요. 근데 탱구님은 피부가 건성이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막 오일을 잡아주는, 얼굴 유분감을 잡아주는 그런 오일 컨트롤 파우더 말고 건성분들이 쓰시는 그런 가루 타입 펄 파우더라던가 그런 화장 지속력만 높여주는 그런 파우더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댓글 빌리브 엑소엑소 송님께서 영어 댓글이에요. 저질 발음 주의하세요. You are so beautiful and I love your video. It would be awesome to put English sub if you know how to, because it will be very helpful. 저도 영어로 답변을 준비했어요. Hi, my foreigner subscribers. My name is Lena. English subtitle preparation is underway. So please wait a bit more. My foreigner subscribers. I love you. 제 친구가 영작해줬어요. 음, 준범아 고마워. 오키오님이 레나님 이거 머리색 뭐예요? 조니에 라고 하셨는데 무슨 색이냐면 애쉬 카키를 입혔다가 애쉬 빠지고 카키 빠지고 살짝 그냥 매트한 노란색, 그냥 매트한 블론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댓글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이 정도만 읽어보도록 하고 나머지 댓글은 댓글 특집 이 탄에서 만나요, 여러분. 이 탄. 이 탄이 더 재밌을 거예요. <laughs>